네. 자, 끝났어. 어, 들어봐. 잠깐만, 통화 좀. 네, 정수쌤, 제, 저 아닙니다. 아, 라이브 돼요. 아, 네. <laughs> 아, 네. 아, 그래요? 아, 네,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괜- 괜찮습니다. 네. 잠깐 좀 써서 미안하다.
항상 있었는 칠월 달에 일 년 기념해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원입니다. 지금부터 어, 우리 새로운 페이스, 어, 성규형, 성규씨, 김현수, 김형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
어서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보성 남양 시청장에 찾아왔습니다.
예, 예.
어, 집에서 첫 선을 보여드리는 우리 형규 형인데요. 어, 시청자 여러분께 솔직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형규라고 하고요. 저는 파라메트에서 일하고 있는 김형규고요. 지금 오늘 찾았습니다.
네, 저희 한마디로 어, 댓글 남기신 줄 아는데 바뀌었어요. 그, 나빈아, 내일 토요일에 시던데 갑자기 동구들께서 급한 일 사정 때문에 바뀌었단다. 은이라고? 내가 남길게.
네.
어, 소리가.
네.
근데 나이스야.
나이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네. 우리 형규 형이 첫선에 보이는데요. 소감 어떠신가요?
어, 성함을 저 이제 사내랑 같이 찍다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우리 김형규 해설위원은 어떤, 어떤 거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잠깐만요. 댓글 남기고 있어요. 좀 기다려주세요.
여기나
바뀌면 미리 말해도 좋아요. 저는 좋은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고요. 형규 형 봤을 때 어떠셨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을 하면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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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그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아,
크라이님.
크라이스님을 잘 좋아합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어, 우리 형규 형이 첫 데뷔를 하니까 시청자분들이 너무 좋으신데요. 네, 자, 맞춰보시죠.
네.
옆에 계신 분 누구야? 라고 하셨는데 우리 김형규 해설위원 새로 입대했습니다. 어떠세요? 여기 오니까.
좋아요.
원래 요한 공원분이라고 예상했었는데 몇 년 전인데 논란이 있어가지고 키오스크가 빨리 환불을 했어야 하는데 환불 거절당했어요.
예, 예.
그래서 어떠세요? 여기 오니까 너무 좋지 않아요?
네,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천 원 할인 아세요? 사천 원 할인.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새로운 게스트, 새로운 해설위원입니다. 오늘 연구원인 우리 나빈이, 승락이, 세희 누나님 어서 오십시오. 처음 보는데요? <laughs>
<laughs>
너무 마시고 계세요. 자, 그리고 오면서 저 로또 산 거 아시죠?
네, 압니다.
네, 새로운 해설, 김형규 해설위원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십 경기, 어우, 벌써 열 경기가 넘었습니다. 어, 우리 김형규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고 있고요. 어, 메가커피, 그 바닐라 라떼 어떤 맛인가요?
바닐라 때문에 마시는 거는 맛있고 달고 맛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좀 추천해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니야, 안녕, 좋은 오후. 네. 시청자분들은 새로운 해설이 와가지고 너무 기대하셨나봐요. 소감. <laughs>
어, 저는 소감 한마디면, 저 이제 카페 오니까 기분이 좋고, 이제 가- 다음에도 같이 올 기회 되면, 기회 된다면 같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대단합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메가커피입니다.
괜찮겠죠? 네. 괜찮습니다. 저희 녹화로 하면 되니까. 음, 아까 팀 멤버십 내가 좀 배웠거든. 잠깐 좀 미안합니다. 물 업데이트 좀 해도 될까?
아유, 네. <laughs>
네. 우리 김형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카페 투어 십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게스트이시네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네. 자, 어, 오시니까 좀 어떠신지.
성 한마디면 오신, 어, 기분이 좋아서, 이제 카페 오면은, 난, 네, 하는, 하는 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있으면 더 좋고요. 그렇습니다. 네, 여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신동이 유행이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예. 하필이면 동수께서 내 급한 사정을 쓰시는
아, <laughs> 내 말이. 와우.
그렇습니다. 카카오에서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어, 시청자분들이 좋아요 여섯 개 누르셨습니다.
오, 여섯 개. <laughs> 좋아, 여섯 개.
반가우시니까 좀 기분이 그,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아유, 시청자분들한테 최고를 해주셨습니다. 아니, 하필이면은,
<laughs> 아이고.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려주십시오. 아니, 어떠세요?
좋습니다.
예, 예.
여기가 나나연 데이터 카페니까, 여기 나이, 밖에 있으면 나이 좋고, 하다 보니까, 카페 오면 좋습니다.
야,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다. 여덟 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와이파이 필요하시죠?
저 해체입니까? 저 해체입니다.
데이터니까, 모자야, 모자야.
네, 네, 뭐냐고요?
와이파이 아니면 데이터.
해체, 해체.
와이파이는 왜요?
그, 왜?
여기 와이파이 있어요.
아,
여기 와이파이 해도 좋잖아요.
네, 좋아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우와, 연결됐다.
네, 예,
아직 광고 중이야. 클리닝 타임이라고.
음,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줄까?
음, 그렇지, 어,
Watch. W 시작하는 웨어러블.
어, 에어본. 나도, 음.
형규 형, 그동안 왜 안 하고 있었니?
그동안, <laughs> 나도 이렇게, 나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 라이브 같은 거.
맛있지 않아?
알겠어.
네, 새로운 회사 김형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는 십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뭐하고 있었냐 하면 와이파이 연결해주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어, 좀 이따 스피커 부를 때 위치 잘 하셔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나를 잘 듣죠.
네.
야!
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니, 워치, 워치, 워치.
나 컸어.
어쩐지 이상하더라 그랬다.
여기 오십니다.
자, 워치 키고 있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잠깐만. 켰어?
됐어, 됐어.
에스케이여서 그런가?
어떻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 잠깐 뭐 좀 하느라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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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중 연결 중입니다. 다시 시도. 보자, 보자, 보자. 이렇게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됐다.
그,
한동안 연결을 잘 했나, 잘 안 했나요?
잘 됐어요. 그게, 그 뭐냐, 라이브를, 그, 알려주실 때 고마웠고, 어,
뭐지?
아까 눌렀어요, 아까. 그 제가 오늘 외도 확인, 오늘 확인.
아니, 이거는 비투비고요.
아, 비트구나.
어, 됐, 됐다.
그래서, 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업데이트는 중요하잖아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아, 이게 뭐냐면, 중요해요.
어떨 때 중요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혹시 댓글 나온 거 있나요?
댓글 나온 것 같습니다.
갤럭시 워치.
자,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새로운 게스트 기록했다. 좋아요, 벌써.
와.
자, 하고, 이거 업데이트 중이에요.
자, 어떻게 생긴 거예요?
네네. 자, 어, 좋아요가 벌써 열한 개다. 나중에 좋아요 신규로 달성하냐?
<laughs> 좋은데, 와.
갤럭시 워치다. 워치 사니까 멋있어요 하셨고요. 워치 중에서 에이치 모델 중에 에스케이티. 에스케이티 워치 인식 교체는 했니?
개체는요? 그, 이제, 개체는 이제, 나중에 프로를 이제 리뷰를 하려고요.
네네. 한이도 워치 차지? 아니요.
아, <laughs> 자, 어, 진짜 중요하다.
진행 중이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요.
너무 빨리 눌렀나봐요.
아,
저, 정유형?
예,
너무 빨리 누르면 좀 그러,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예. 아,
너무 빨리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아,
중요해요.
네, 죄송합니다.
어, 또 돼요. 몇 시, 몇 시까지 가야 돼요, 형규 형?
저요? 다섯 시까지.
다섯 시까지. 오늘 두 시 안에 끝날 것 같아요.
네, 예,
정해놨습니다.
예. 그거 한 번 알려주세요. 그거, 태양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오!
오, 진짜다. 그, 오, 드디어.
그래서, 오, 오, 마시고 있다.
아, 있잖아요. 하늘, 하늘씨.
네, 말씀하세요.
그, 레몬 새 모양 거 있잖아요. 그거 라이브 같은 거 알려주시나요?
네?
라이브 같은 거, 여기 시청자분들 올라가는 거 알려줄 수 있나요?
아, 모르겠는데요.
그거 비번, 비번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진짜 대박. 오,
이거는 와이파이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네, 하는 동안에 잠깐 걱정하고 있겠습니다.
예.
그동안 왜 뭐하고 있었어요?
아, 그동안. <laughs> 와우.
자, 일단 한번 볼까요?
댓글 한번 볼게요. 우와.
잠깐만요.
네.
어, 새로운 게스트가 있으니 저희 수가 올라간 것 같아요. 많이 들어와셨고요. 어, 밸런스 워치 손님은 일반 양손을 비해 도수가 늦기 때문에 천천히 걸어야 합니다. 아니야, 워치 구매해라. 워치 사러 다니면서 스테이크. <laughs>
<laughs> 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일단, 아니, 지금 구독자가 있어야지 이와 진짜 맞죠?
그렇죠.
구독자는 있어야만 그거, 이렇게 하시겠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구독자를? 어?
열심히 찍어야죠.
그래야죠.
좀 이따가 이거 영상을 일 년 채널에 좀 올릴까요?
예, 올려주세요.
해드릴까요?
예, 해주세요.
그래.
자, 김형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메가카페 좀 어떠신지 주로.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네. 하필이면 이성택께서 전화 오셔가지고
아, 오. 요즘 쌤에게 전화 급한 일이 있다구나.
그 토요일로 일요일로 바뀌었습니다.
아, 일로 오픈이.
토요일에 한나비 위원이, 일요일에는 이성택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 요즘 쌤과, 오.
자, 어쨌든 점수 발표해야죠. 경, 경기형은 만점 만점이에요.
과연, 과연 만점이면, 과연, 과연 얼마나 할까? <laughs> 과연,
만점 만점이에요.
만점 만점이에요. 맞아요.
만점 드리겠습니다.
만점에, 백 점이면,
배점은 아니에요.
만점이면 뭐, 뭐, 이,
만점 만점이에요. 제가 예시를 하자면 만점 만점 만 오천 점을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 와, 만 오천 원, 와우.
경기형은요?
저는 만점에 오천 원짜리 주겠습니다.
만 오천 점?
네.
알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경기형이 첫 데뷔전을 가졌습니다. 오늘 소감 말씀해 주시죠.
오늘은 제가 이상으로 김형규였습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저작캐스터 이원이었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
오, 잘했다.